딸 집에 반찬 넣으러 갔다가 사위가 어떤 사람인지 그날 전부 알아버렸습니다. 딸 유진은 야근이라고 했어요. 근데 요즘 전화 목소리가 힘이 없더라고요.
엄마 그냥 냉장고에 넣고 가. 나 늦어.
오피스텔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어요. 냉장고에 반찬을 넣는데 현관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문이 열리고 들어온 사람은 사위 태성, 헬스장 여자, 그리고 후배.
오빠 아내는 맨날 야근이라며? 완전 프리네.
형 이번 주도 우리 집에서 잤다며? 걸릴 일 없겠네.
그 말을 그대로 다 들었어요. 그리고 태성이가 그 여자 허리를 잡고 키스하려는 순간 주방에 서 있는 절 발견했어요. 태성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죠. 그런데
장모님이 왜 여기 있어요? 허락도 없이 남의 집에 왜 들어와요?
변명도 아니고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헐, 깜짝이야. 아내보다 장모가 먼저 오는 집도 있네.
후배는 킥킥 웃고 저는 그냥 반찬 봉투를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그때였어요. 현관문이 천천히 열렸어요. 거기 서 있던 건 유진이었어요. 야근 끝나고 집에 온 딸이 문 밖에서 전부 다 듣고 있었던 거예요.
계속해.
유진아, 이건.
말하지 마. 이미 녹음했어.
딸이 핸드폰을 들어 보였어요. 녹음 중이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엄마, 가세요. 여긴 제가 정리할게요.
과연 유진이는 어떤 결정을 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결말이 유진이에게 그리고 엄마에게 최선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